희망팀 응원의 박수! 자, 희망팀 먼저 합니다.
오, 올, 저 줄이 길다.
잘한다.
올, 줄이 길다.
목소리 크게.
올, 올, 줄이 길다.
힘내세요. 일, 일곱 개입니다. 걸렸어요. 일곱 개.
너무 길다.
자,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일곱 개.
줄이 너무 길다.
자, 신발 신고 빨리.
너무, 너무 채웠어. 어? 줄이 너무 채웠어.
일곱 개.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야, 야, 줄이 너무 길다.
일곱 개.
줄이 너무 길어.
여덟, 아홉, 열, 열 개. 열 개 세려주면서 걸리는 거 나중에 아시죠? 삼십 초 경과 있습니다. 또 걸리죠? 네. 자, 이제 싸우다가 다 시간 갑니다. 이, 이거 빨리 끼가 넣으세요. 아홉 명입니다. 뭐합니까? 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오케이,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줄이 너무 길다. 어?
십 초 남았습니다.
줄이 너무 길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사, 삼, 이, 일.
끝났다.
여기까지! 방금 넘은 것까지 인정됩니다. 희망팀 열여섯 개 성공입니다. 열여섯 개.
나이가 나이가 많이 먹다, 이제.
이야, 대단하네요. 자, 다음 두 번째 믿음팀 준비해주세요.
아이고, 잘한다.
그렇죠. 십 초 남았습니다. 응원의 박수를 주셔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힘낼 수 있도록. 오, 사, 삼, 이, 일.
어.
여기까지 지금 못 넘었습니다. 힘 믿음팀 열한 개 성공했습니다. 열한 개. 줄 돌리는 데 있어서는 우리 교구에서 줄 제일 잘 돌립니다. 줄을 얼마나 연습을 해놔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많이 기대하십시오. 돌리는 것만 연습했기 때문에 그 많은 시간 동안 돌아가면서 넘어지는 거 지금 제일 합니다. 지금.
출동이 왠지 맞다.
이제 앞에서 걸릴까요? 보세요. 저 걸리잖아. 보세요.
안다, 다 안다.
돌리는 것만 연습했다니까요.
이런 자 다 안다.
돌아가면서 걸리는 거예요. 좋아요.
이런 자 다 안다.
잘합니다.
이런 자 다 안다.
서로 이제 서로 삐집니다. 보세요. 어? 성공했다. 한 개 성공했다. 다 자빠집니다. 다 자빠져. 삼십 초 경과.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마음 급해가 이제 네가 걸리잖아 하고 이제 서로 뭘 합니다. 이제 보세요. 저 보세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두 개, 두 개.
이제, 야, 끝났다.
이제 서로 성질 냅니다. 보세요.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줄도 이제 안 돌릴집니다. 줄도 안 돌리죠.
네 개, 네 개.
여기까지! 아, 박수 주세요.
네 개, 네 개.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있다.
일단 연습상으로는 평화팀이 상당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희망 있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 선수들 면면으로 봐서도 전부 다 체육복이고요. 젊은 피들이 많고요. 이분들은 어, 우리 포항교구가 사대리고입니까?
한 사십 개 한다.
사대리고, 사대리고 거의 대표를 꿈꾸는 정도의 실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대단합니다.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시고. 자, 준비됐으면 시작하겠습니다.
둘,
여유 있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제일 앞에 지나치게 점프를 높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숫자 세리고 계십시오. 걸린 건 아닙니다. 아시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뒤로 가면서 계속 갑시다. 오늘 일 등 못 되면 그냥 이 팀입니다. 삼십 초 간다.
열여덟, 열여덟. 한 번 더.
십 초 남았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오, 사, 평화팀 스물세 개 일 등입니다. 평화팀 일 등.